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구월 이십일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기도하는 제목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시는 은혜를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십오 절 말씀입니다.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한마디로 성전 봉헌식에서 솔로몬 왕이 백성들에게 한 봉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봉헌사가 끝나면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으로 이어지지요. 그래서 이제 봉헌사와 기도가 이어지는데, 특이한 것은 이 봉헌사는 매우 짧고 또 기도는 훨씬 더 내용이 많다, 길다 하는 것이죠. 음, 그만큼 이 기도를 강조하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전체가 성전 건축이 솔로몬 왕이 스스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므로 하나님 중심으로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이 봉헌사를 통해서 우선 우리가 믿음 생활에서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믿음 생활을 해야 할 것인지를 살피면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첫째로 이렇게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셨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다. 말씀하신 것을 이루셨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루셨다. 강조하기 위해서 그의 손으로 이루셨다. 실제로 솔로몬 왕이 성전을 건축하고 모든 것을 한 것처럼 이렇게 마땅히 생각할 수 있겠으나 솔로몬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게 하셨다, 이루셨다고 하죠. 그래서 십구 절에도 다윗은 이렇게 성전 건축을 하지 못하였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말씀대로 이십 절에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성전 건축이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 성취된 것이라 하죠. 그래서 이 봉은사에서 결코 내가 지었다, 우리가 지었다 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은혜로 된 일입니다 라고 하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고백하는 것을 보면 항상 은혜로 된 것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솔로몬이 하고 수고하고 애쓴 사람들이 한 것처럼 그렇게 얼마든지 말할 수 있어도 사실 따지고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말씀하셨고 예정하신 대로 이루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항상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성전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것이다. 이십 절에 보시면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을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성전을 건축한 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라고 합니다. 십칠 절에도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항상 여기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라고 하는 표현이 반복되고 강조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성전은 흔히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배 드리는 사람을 위하여 건축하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끝까지 성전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것이라고 하죠. 처음부터 하나님께서도 직접 내 이름을 위하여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고자 한 것은 내 이름을 위하여이다. 솔로몬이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것이라. 이렇게 성전의 기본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전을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죠. 예배드리는 집이나 사람의 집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죠. 성전의 존재 이유, 존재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들을 수 있게 하는 거룩한 하나님 중심의 집, 하나님을 위한 집. 그래서 그것을 내 이름을 위하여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전은 당연히 사람들이 예배드리고 예배자를 돕는 특별한 곳이라 구별된 장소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의 주인은 하나님이요. 그래서 그곳을 하나님의 집이라 할 뿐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사람들이 찾고 예배를 드리고 온 세계에 하나님을 알리는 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전의 가장 중요한 해석이라 할 수 있죠. 하나님의 집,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하여 은혜를 베푸시는 곳이라 하는 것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 중심, 하나님께서 주인 되심을 늘 인정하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전을 봉헌할 때 솔로몬이 강조했다라고 할 수 있는 두 가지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 솔로몬이 했다, 사람들이 했다, 우리가 했다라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말씀하신 대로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그것도 이 성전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믿음 생활할 때 우리에게도 약속하신 말씀이 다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영광을 돌리는 복된 믿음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 의지해서 우리 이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늘 말씀하시고 약속하셔서 그 약속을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과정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성경에서 말씀하신 약속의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다 이루어지게 하시고, 특별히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 하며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가 존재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도 지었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모든 환난 가운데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